안녕하세요. 주식일출봉입니다. 오, 며칠 쉬었는데 날씨가 되게 추워요, 그죠? 오늘은 이 파란점선 검색기에 나온 종목들이긴 한데 모습이 공격형 매집에 더 가까운 것들을 좀 골라서 몇 종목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영상을 다들 기본적으로 단테님 기법을 공부하고 보시는 거라고 저는 가정하고 같이 차트 연구를 하는데요. 전혀 아무것도 모르시는 <laughs> 분들이 간혹 있는데, 어, 단테님 영상, 그 공부 영상 같이 링크 걸어둘 테니까 꼭 같이 한번 보셔서 기본적인 공부를 같이 해주셔야 돼요. 그냥 종목, 종목 보려고 하시면 안 되고, 이런 기법으로 요런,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구나 라고 같이 공부를 해주셔야지, 그냥 종목을 보러 오시는 거는 본인한테 별로 좋지 않으니까요. 그 링크 따라서 공부도 같이 해주시길 좀 부탁드립니다. 그래야지 본인의 공부가 되고 돈이, 돈을 벌 수가 있어요, 나중에. 자, 그러면 공격형 매집 첫 번째 종목 같이 보겠습니다. 아스트입니다. 아스트는 자, 이렇게 전에도 한번 추천한 적이 있었나 보네. 차트에 공부한 적이 있는 거 보니까 지금 여기 쭉 내리다가 여기서부터 뭔가 변곡이 생기는데 공격형 매집 올리는 거예요. 자, 다시 지워보면 이렇게 올리다가 의도적으로 내렸고, 지금 국자 패턴이라 그래서 이게 공격형 매집인데 지금 이만큼 올라왔잖아요. 이거 들어 올리고 나서 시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충분히 이루어진 다음에 지금 들어 올리는 이 라인이 앞전에 매물을 이 의도적으로 내려버린 이 매물을 다 먹어버리는 라인까지 왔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딱 횡보하는 모습, 지금 그러니까 이게 올려놓고 횡보하는 모습을 보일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딱 국자 패턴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전에 매물을 먹어놓고 여기서 살짝 눌러주는 이런 모습 나올 때 여기서 같이 올라갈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보여집니다. 아스트.
전형적인 공격형 매집이고, 이 앞에 매집과 파란 점선, 구름대 다 뚫어내는 모습이어서 그래요. 사실 지금 오늘 소개해드리는 종목들이 다 파란 점선 검색기에 나온 건데 공격형 매집인 것만 따로 골라서 말씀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파란 점선도 뚫어버렸기 때문에 더 확률이 점수가 높고 확률이 높다. 아스트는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더 괜찮겠다. 딱 국저 패턴이 이렇게 나왔으니까요. 한번 지켜보시고, 다음 종목은 보락. 보락도 이거 뭐 개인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겠죠. 전과자라 그래요. 전과자. 이렇게 들어 올렸으니까 올라간 거긴 한데, 이런 상승 이후에 대상승에서도 대주주가 털고 나왔다면 여기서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횡보하면서 거래량이 비, 비슷하게 계속 터지거든요. 그래서 음, 대주주가 나갔다고 세력이 나갔, 큰 세력, 주포가 나갔다고는 볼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들어 올린 이후에 기간 조정, 시간 조정이 충분히 나왔고, 그 마지막 순간인 최근 다시 눌러주는 데서 이 앞전에 매물을 다 먹어버리는, 매물을 다 먹어버리는 봉이 나온 거예요, 요거. 그죠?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국자 패턴으로 보고 있는데, 사실 그 전형적으로 아까 본 아스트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모양이. 약간 어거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하는데, 이 밑, 밑변이 너무 길죠? 저는 이 전부가 매집으로 보이거든요, 저는. 이게 요 매집을 이 검은 선인 이백이십사 일선을 따라서 쭉 가다 보니까 그 완벽하게 이평을, 이평선을 내리는 의도적 하락이 나오지 않으면은 꼭 골파기가 나온다고 그랬거든요. 높은 확률로 골파기가 나온다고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요 자리에서 지금 의도적 골파기가 나온 것 같고, 그거를 회복하면서 올라가는 추세인데 지금 이 매물을 다 소화해내는 모습입니다. 그죠? 그러면 그 다음 라인이 여기고 여기란 말이에요. 어, 이거 벌써 십오 퍼센트고 이십오 퍼센트인데 그걸 하고 나면 지금 나머지는 이제 이 앞전에 들어올린 데까지 가는 거라고 보거든요. 뭐 어디까지 할지 모르겠어요. 한 백 퍼센트는 간다고 보여집니다. 이런 식의 해석으로 저는 보락이 차트 공부해볼 만하다 라고 보여집니다.
다음 종목은 성보화학. 이것도 추천한 적이 있는 종목인데, 자 볼까요? 큰 틀에서 이런 패턴이 있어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튀고 내려오는데, 이런 큰 흐름에 지금 바닥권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런 파동의 바닥권. 물론 여기서 파동이 지금 좁아지고 약간 불규칙적이긴 한데 파동의 바닥에 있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죠? 그 파동의 바닥에서 또 개인이 할 수 없는 요상한 들어올림이 있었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올리고 나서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이루어진 다음에 지금 다시 국자가 만들어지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보이세요? 그죠? 국자. 근데 요 들어올린 피에이치 올린 라인이 아 살짝 모자라요. 그죠? 하지만 요 앞전에 이 의도적 하락에 있었던 매물을 다 먹어주는 봉이 나왔고, 그러고 나서 조정 영차 차의 부분입니다. 이렇게 되면 저는 뭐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고 보는데, 시간을 좀 더 투자하시면 성보화학, 그죠? 그 다음이면 뭐 이 위에 때까지 모르겠어요. 여기 라인까지는 버텨주면 간다고 봅니다. 근데 요 들어올린 애들이 자기네들이 들어올린 것만큼 먹으려고 올렸을까요? 아니라고 보거든요. 하지만 보수적으로 봤을 때 요 정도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은 스페코. 자, 스페코는 방산주로 알고 있는데 이런 평이한 패턴을 보이다가 여기서 빵 뛰었고 조정 나왔습니다. 그죠? 월봉으로 볼까? 그리고 꾸준히 우상향하는 패턴이에요. 이 코로나 때를 빼고 나면 제외한다고 해도 약간 패턴적으로는 애매한 자리긴 해요. 큰 틀에서 봤을 때. 하지만 짧은 틀에서 보면 이렇게 우상향한다고 보면 이 틀에서는 바닥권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실제적으로 요 자리가 아 거래량이 좀 터져가지고 좀 그렇게 한데, 그래도 나가려면은 이런 높은 거래량에 준하는 게 좀 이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주포가 나갔다고 보여지지는 않고, 그쵸?
공격형이라고 생각을 해요. 들어올렸다가 기간 조정과 시간 조정을 한 후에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이시는데, 음, 이 들어올렸던 게 예, 빼고 이 앞전에 매물을 또 다 소화하는 모습인데 파란 점선과 구름대를 뚫어버렸다. 때문에 그리고 영에서 차자리잖아요. 다시 내렸죠. 이 매물을 소화하고 이 매물을 장악하는 어, 긴 봉이 나온 다음에 다시 눌러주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까지는 이 앞에 이 하락하는 구간에 매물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이렇게 저항이 있을 것 같아 보이긴 한데, 이것만 해도 사십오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말했듯이 자기네들 고점까지 올릴라, 고점까지만 올리려고 공격형 매집을 한 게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그리고 이건 신고가예요. 이 종목에 역사적 신고가이기 때문에 그 다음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고, 제가 보는 보수적 시선으로는 이렇게 볼 수 있겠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공격형 매집을 네 종목 같이 살펴봤습니다. 제 의견이 항상 옳지 않고 언제든지 틀린 점이 있거나 의심스럽거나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같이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